안녕, 폴레트. 오늘은 슬슬 문 닫나 보네. 맞아. 덕분에 오늘도 대성황이었거든. 그래도 주문할 거면 말해줘. 가게는 조금 더 열어둘 테니까. 저 유메 나가는 거 아니가? 아닌가? 고마워, 반씨. 신경 써줘서. 처음엔 확실히 놀랐지만 지금은 이야기해서 다행이다 싶어. 그래. 뭐, 그 녀석이 폐를 끼칠 것 같으면 말해줘. 다신 못 오도록 못을 박아둘 테니까. 그 상태를 봐선 그렇게까지 걱정할 건 없어 보이지만. 그렇지. 어디까지나 나랑 유메의 마음을 우선시해준 모양이었으니까. 덧붙여서 이 일에 대해 빅토르 아저씨랑 유메는 어때? 둘 다 아직 몰라. 조만간 다시 이야기해볼 셈인데. 아빠는 그렇다 쳐도 유메는 좀 걱정돼. 확실히 유메한테는 좀 이른 이야기일지도 모르겠네. 우선 아빠와 둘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럼 이런 건 어때? 너랑 아저씨만 괜찮다면. 뭘 또 오해하려고. 할 말은 다 했으니 다시 야간 순찰을 시작해볼까. 뭔 얘기한 거야 대체가? 허허. 얘는 또 같이 있네. 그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런 게 아니라요. <laughs> 취한 거야? 나원, 오늘은 그쯤 하는 게 어때? 자꾸 말을 돌리지 말고. 아, 당신 해결사인. 발음이 돌아오네. 반이냐. 미안, 둘이 좋은 시간 보낸 중이구나. 방해되지 않게 난 빠져줄게. 잠깐만요. 좀 들어봐요. 딩고씨는 진짜 너무하다니까요. 전에도 나만 덜렁 두고 가고 이번에도 그러려는 거죠. <laughs> 술주정이냐? 불만 있으면 본인에게 말해. 자, 눈앞에 있잖아. 말했어요. 정확히 말했다고요. 아우, 쓴가셔. 그래도 딩고씨는 제 말을 전혀 들어주지 않아요. 기껏 여러모로 노력해서 쫓아왔는데 말이죠. 난 그냥 음... 잠드나 이러고?
허, 골아 떨어졌네. 그런 것 같군. 미안, 또 꼴사나운 모습을 보이고 말았군. 우리 사이에 뭘 그런 걸 신경 써. 그런데 마엘은 생각보다 근성 있나 보군. 전에도 살바도에 따라왔다가 유괴까지 당했는데 질리지도 않나 봐. 그 일에 대해선 좀 더 따끔하게 혼내야 했었다는 생각도 들긴 해. 그런 일이 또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주의를 시킬 생각이었는데 이 상태로는 아무래도 안 되겠군. 아무튼 다음엔 목적지를 쉽게 들키지 않도록 잘해야 할 것 같군. 뭐, 내가 마음먹고 따돌리려고 하면 새내기 기자 따위가 알아낼 수 있을 리 없지. 하지만 귀여운 후배한테 그래도 괜찮겠어. 나중에 또 삐질지도 몰라. 계속 말하지만 마리엘은 다른 잡지 소속이야. 우리 잡지하고는 사실상 라이벌 관계지. 같은 출판사의 기자여도 라이벌은 라이벌이잖아. 그럼 다른 잡지 소속이어도 후배는 후배인 거 아닐까? 흠. 예전부터 쫓던 기사거리의 실마리를 드디어 잡았어. 너도 알다시피 내가 쫓는 기사거리는 대개 바깥세계와 뒷세계의 경계선에 있는 것들이야. 완전히 뒷세계 쪽이라서 매우 위험한 내용도 적지 않지만 말이지. 가능하면 마리엘은 그런 곳에 끌어들이고 싶지 않아. 내 생각일 뿐이지만 마리엘은 나와는 달리 똑바른 길을 걸어갔으면 하거든. 후배 사랑이 넘친 선배로군. 그렇다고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아크라이트 소장. 반, 만약, 음? 아니야. 조수들과 여행 간다고 했던가. 모처럼 가는 거니까 느긋하게 즐기고 와. 그래, 그래야지. 그런데 지금 그 얘기는 어떻게 하는 건데? 아기 고양이나 하던 짓은 제발 좀 관둬. <laughs> 동네방네 소문 다 났구만. 얜 무슨 꿈을 꾸는 거지? 별로 읽고 싶지가 않아지네. 아무튼 선물 사올 테니까 기대하고 있어. 그래, 기대할게. 저기 있는 건 이렇게 보니까 좀 어색한데 경찰이랑 같이 있어? 뭐야, 경관과 길드 중의 인물이 사이좋게 마시고 있잖아. 이거 수도의 치안도 든든하겠군.
사실 사이가 좋은 건 아니네만. 씨아이디만큼은 아니지만 경찰과 길드도 엄밀히 말해서 라이벌 관계다. 하지만 현장이 겹친 경우가 많으니 아무래도 인연이 생기게 되지. 라이벌이든 뭐든 가끔은 이렇게 같이 한잔해서 나쁠 거 없지. 너도 한잔 어때? 아니, 난 좀 더 산책하고 싶으니 됐어. 뭐, 아저씨야 마셔봤자 재미없을 테지. 아직 일하고 있겠지만 가끔은 일레인을 부르는 게 어때? 쓸데없는 참견이야. 그러고 보니 아크라이드, 바질에서 일어난 사건에도 연관되었다면서. 알비스에게 들었어. 또 대화를 했다면서? 본의 아니게 말이지. 다음엔 어디서 사고를 칠지 미리 알려주면 좋겠군. 나 때문인 것처럼 말하지 마. 이쪽은 피해자라고. 하지만 그런 거라면 다음 주 며칠간은 안심해도 돼. 우리 사무소는 여행을 갈 예정이거든. 흠, 괜찮은데. 어디로 가려고? 시끌벅적한 대도시 밖에 있는 공화국 동쪽 끝의 온천향이지. 롱라인가. 옛날에 신혼여행으로 딱 한 번 갔지. 언젠가 딸을 데리고 가고 싶은데 좀처럼 여건이 안 돼서 말이지. 흠, 뭐 경감님은 바쁠 테니까. 말해두는데 너도 그 원인 중 하나다. <laughs> 그나저나 부러운데 이 시기에 롱라인은 단풍 구경하기 좋지. 모처럼 가는 김에 내 몫까지 인사 좀 해줘. 그렇군. 생각해보니 당신 고향이구나. 멋대로 이쪽의 정보를 꿰뚫지 말라고 하고 싶은데. <laughs> 네 패턴 생각하면 쉽게 알지. 뭐, 가면 우리 스승님께도 선양 한 대 피워줘. 알았어. 치, 못당하겠군. 여행이라 좋겠다. 나도 그들과. 아우 저런. 어우, 드디어 부활하셨나? 아까까지 만취해서 시체처럼 늘려져 있었는데 파출소로 옮길까 싶기도 했지. 그나저나 역시 이 얼굴은. <laughs> 혹시 너희와 뭔 일이라도 있었어? 내가 왜 대답해야지. 딱히 친한 것도 아닌데. 으, 매정한 소리 하지 마.
그나저나 여행이라 좋겠다. 가면 되잖아. 이왕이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같이 가고 싶잖아. 알게 뭐야. 그런데 벌써 여행 갈 생각을 한다고. 아무리 그래도 너무 성급하잖아. 어, 아니야. 계산할 때 괜찮으시다면 또 오세요라고 말해줬고 그 아이도 재미있는 아저씨 또 와 라고 해줬단 말이야. 단순한 접객용 인사와 이상한 아저씨를 보고 재밌어한 것뿐이잖아. 이쪽도 의뢰를 받은 책임이라는 게 있다고. 거리감과 독일 착각하지 마. 나도 알아. 그쪽에 절대로 편에 끼치지 않을 거야. 돌아봐주면 물론 기쁘겠지만 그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곁에 없었던 시간을 어떤 형태로든 채워주기 위해 그 둘이 행복할 수 있도록 온 힘을 쏟겠어. 그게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의미야. 그래. 하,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겠는걸. 바가지나 팍팍 씌워야겠다 싶었는데 이번엔 적당히 봐줄까? 역시 이래저래 일이 있었나 본데. 어라? 그러고 보니 이 형씨 근처 주차장에 차를 세워뒀다고 하지 않았던가? 이거야 원. 역시 오늘 밤 파출소에서 재울 수밖에 없겠군.
ふう、なんとか負けたかしら。って、あんたは！
안녕. 이런 시간에 여기서 만나다니 엄청난 우연이네. 아참, 버즈레이더 봤어? 보아하니 끈질긴 파파라치를 피해서 도망쳤나 보군. 그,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애초에 그 기산 알고 있어. 마피아랑 연루된 연예인이나 스포츠 선수를 살피고 있었던 거 아니야? 뭐, 사정이 복잡하긴 하지만 확실히 혼자서 각질 다니긴 했으니까. 맥심의 사정을 알고 있어? 비밀 유지 의무 때문에 자세히 말 못하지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붉은 유성만큼은 그쪽으로는 백 퍼센트 결백해.
ちょ、ちょっと待って。それじゃあ、私は何のために。
엄마랑 할머니한테도 잔소리를 들었는데. 흠, 그 활동에 대해서? 무슨 말이람? 당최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얜 숨길 생각이 있긴 한 건가?
バン、どうしてこんなところに。それに、そちらの人は。
길드 일리노클레르잖아. 점점 꼬이네. 아무튼 난 이제 갈게. 이걸로 이겼다고 생각하지 마. 변신도 안 하고 그 얘기를 한다고. 저 사람은 여배우인 주디스 랜스터 맞지? 맞아. 아는 사이야? 모임에서 잠깐 대면한 적만 있어. 너야말로 쌀바드에서 아는 사이가 된 것 같은데. 설마 사생활에서도 이렇게 만나는 사이였더니 놀라운걸? 그런 거 아니니까 억측하지 마. 흠, 뭐 나랑은 상관없지만. 그래서 이런 시간에 리버사이드에서 뭐해? 사람을 찾고 있어. 의도치 않게 뒷세계 부업에 연루되어 버린 녀석이 있어서 말이지. 뒷세계 부업, 너도야? 뭐야, 너도 이 일과 관계 있는 의뢰를 처리 중이야? 응. 이쪽은 사기 피해자 의뢰지만 말이야. 지금은 뒷세계 부업의 알선자로 추정되는 클레망이라는 자의 행방을 쫓고 있어. 하, 또 클레망인가? 아무래도 우린 목적하는 바가 서로 똑같은 것 같군. 아무래도 그런 모양이네. 리버사이드에서 클레망을 봤던 목격 정보가 있어서 왔는데 너만 괜찮으면 나도 조사에 동행해도 될까? 뭐, 난 괜찮아. 그런 편이 더 효율적일 것도 같고. 지금까지 했던 조사의 흐름을 설명했다.
さっきの動きを見る限り、夕食は済ませているみたいね。私も軽く食べているけど、少し喉が渇いちゃったし、ちょっとだけ付き合わない？
퀘스트 하나를 어물쩡어물쩡 깨고 있었더니만은 단순한 게 아니었던 건가? 아, 여긴 아직도 이러고 있네. <laughs>
もう、ディンゴさん、どうして分かってくれないんですか？私、私、ディンゴさんにどうしても頼れる通信ね。
だから、そっちはお前さんに任せるさ。すまないな、少しばかり迷惑をかけたようだ。
<laughs> いいのよ。そのくらい可愛いもんじゃない。でもディンゴちゃん、あなたもそろそろ表を歩いてもいいと思うけどね。もうはちねんになるんでしょ？
時間の問題じゃない。このくらいが俺はちょうどいいのさ。そのセリフはバンにでも。
あら、バンちゃん。しのちゃんのとこに浮気かしら。ちょっと焼けちゃうけど、あの子も随分と腕を上げてるし。ってあらあらあらあら。
あいつも少しは前を向き始めているのかもな。
うん、一緒にスコープを。
お待たせしました。ギムレットとグラスホッパーです。
サンクス。絶妙な泡立ちだな。
<laughs> シェイクのキレといい、また腕を上げたわね。
ベルモッティさんに比べればまだまだですよ。どうぞごゆっくり。
おいしい。それにしてもカクテルまで甘いのが好きなのね。
ま、辛口のも飲むが。そういや、ルネはともかくお前とはちゃんと飲んだことがなかったな。
飲んでたら問題でしょ。学芸祭の打ち上げは知らないけど。
何のことかな。
まったく、あなたといい、ルネといい。
<laughs>
아, 맞아 말하지 왜. 이후 사 년 누구씨가 피한 탓에 거의 마주할 수 없었지만 베르모티 씨나 신우 씨도 그렇고 공통으로 아는 사람이 많네. 그렇지. 그 여배우분도 일단 그러려나? 그, 그냥 전 의뢰인이야. 뭐, 서로 수도를 거점으로 삼고 있으니 그럴 테지. 안 그래도 동전의 앞뒷면 같은 길을 선택했으니까. 그렇지. 그렇다면 르는 앞이야? 뒤야? 그 녀석은 측면이겠지. 또는 동전의 손바닥으로 굴린 쪽이야. 하, 역시 그렇겠지. 졸업 전 내무성에 들어가는 게 정해졌을 땐 르네다운 진로다 싶었지만 설마 씨아이디 설립 시에 이적해서 미묘하게 대립하게 될 줄은 몰랐어. 그 녀석은 그런 녀석이잖아. 한 살 위라고 형님인 체하니까. 참고로 르넨 내가 길드에 들어가는 걸 놀라기는 했어도 반대는 하지 않았어. 누구씨가 없어진 후에 친구 외에선 유일한 아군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 흠.
왠지 변함없네. 지금도 칠 년 전도. 아니, 십오 년 전에도 그랬나? 말해두지만 내가 단 것을 좋아하게 된 건 어린 시절의 그 일이 계기였어. 생가에서 자랑하는 쇼콜라니 마카롱이니 서민 꼬마에게 넙죽 먹여줘서는. 르는 그렇게 되지 않았으니까 당신 자신의 성향이다 싶은데. 하지만 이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았잖아. 떠나간 곳에서 무슨 일이... 뭔 일이 무지 많았나 보네. 미안해. 또 반복했지. 무슨 소리야? 많은 일이 있어서 단 걸 좋아하긴 됐지만 덕분에 매일 만족하고 지내고 있어. 조수들은 미묘하게 질려하지만 <laughs> 그러면 전부 나에게 넘기라지. 얼마나 미게 되는 거야? 역시 당신 일에 무조건 찬성은 할 수 없지만 아니에스 씨를 시작으로 좋은 조수들이 생긴 모양이네. 그 해밀턴 박사의 제자까지 들일 줄은 몰랐지만 제자들이 닥쳐서 모인 거긴 해도 말이지. 아니, 리제트 명령으로 온 거니까 일단 다른가. 그러고 보면 리제트 씨에 대해선 꽤 신뢰하나 보네. 그 기업의 에스씨쯤 되면 유능한 건 틀림없겠지만 본인은 신용할 수 있는 데다 큰 도움이 되고 있지만 아무래도 그녀를 파견한 데가 영. 너무 수상쩍잖아 그 회사. 너희 쪽에서 뭔가 잡은 건 없어? 유감스럽게도 결사와 비슷할 정도로 의문이야. 그런 기업과 계약상이라고는 해도 함께한다는 점을 부끄러워하지 그래? 흠. 아 정말 신호 알렉산더 부탁할게. 난 화이트레이디로. 메뉴를 줄줄 꿰고 있는 거야? 대단하네. 하여간 설마 얻어먹을 줄이야. 이럴 땐 남자에게 품을 잡게 해주는 게 예의잖아. 권유한 건 나고 요즘 세상에 남자고 여자고 어딨어. 다음 주말에 여행 간다며? 조수분들에게 좀 크게 사줘. 다 아는구나 그냥. 추가로 알고 있겠지만 A급은 나름대로 벌이가 되니까. 이 녀석. 다음에 답례로 한번 사줘. 그거면 상관없잖아.
알았다고. 주변먹이라는 걸 보여주지. 못하면 르네도 부를까? 아니, 그건 다음 기회로 하자. 그 녀석도 꽤 벌 것 같으니 비싼 곳에서 잔뜩 사게 하겠어. 하여간 그래야지, 뜯어 먹어야지. 여기는 집세도 꺼덕격인데. 난 택시를 잡을게. 당신 지하철이었지? 그래, 이제 버스도 끊겼으니까. 그럼 또 보자, 엘레인. 다음에도 살살 부탁할게. 그건 당신 하기 나름이지. 잘 자.
バン！
왜 그래?
来週末、本当に旅行に行っちゃうの？
갑자기 왜 이래? 야, 일레인.
なんでもない。旅行を楽しんできて。引率者の自覚は忘れないように。あまり羽目も外しすぎないようにね。
아, 뭔데 이래? 신경 쓰이게. 뭐지? 마치 어릴 때 같네. 오라시온. 우리가 처음으로 만난 장소. 그 녀석은 도시 명문가 아가씨고 르네는 출장 공무원의 아들. 그리고 난 길드에 들어가고서 아무래도 본가하고 연락하지 않는 모양인데 어쩜 일과는 별개로 사적으로도 뭔가 있을지도 모르지. 칠 년 전의 사고는 아니지만 조만간 이야기라도 들어볼까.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많다.